안녕하세요. 한스수학입니다. 네. 대단원 학습평가 60페이지의 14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는 로그 2 뼈뼈병. 여기서 뼈뼈병을 한번 볼게요. 뼈뼈병. 뼈뼈병에서 이 빨간색 이렇게 해놓고 f1, f2, f3, fn 이 합들이 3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여라. 사실 주어진 준식에다가 x에다 1, 2, 3, 4, 5로로 집어넣고 정리하면은 굉장히 머리 아픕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정리를 할 수가 있냐면은 요 1은 다시 말해서 x 플러스 3분의 x 플러스 3이고요. 뒤에 더하기 x 플러스 3분의 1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얘 다시 정리하면은 x 플러스 3분의 얘랑 얘의 합은 x 플러스 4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했다 치고, 자, 이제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F1은 그럼 어떻게 적을 수 있어요? 자, 검정색으로 다시 갈게요. F1은 여기에다가 여기 준식, 즉 얼마? 로그 2, 그 다음에 요 빨간색이 얘잖아요. 얘. 여기에다가 x 대신에 얼마를 집어넣었다? 1을 집어넣었다. 그럼 얼마? 4분의 5죠. 맞죠? 그 다음에 더하기 2를 집어넣으면은 로그 2, 2를 집어넣으니까 5분의 2를 집어넣으면은 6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자, n을 집어넣으면은 로그 2의 n 플러스 3분의 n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좌변의 것을 정리를 하면은 더하기니까 로그의 성질에 의하여서 이제 곱하기로 바뀌니까 얘는 4분의 5 곱하기 5분의 6 곱하기 땡땡땡 곱하기 n 플러스 3분의 n 플러스 4 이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위에 거 아래 거 위에 거 연쇄작용에 의해서 아래 거 이렇게 없어지고 남는 것은 얘랑 얘니까 얘는 다시 말하면은 로그 2 밑이고요. 얘가 4분의 n 플러스 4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우변에 이 3이라는 녀석을 한번 볼게요. 3은 다시 말해서 로그 2의 2의 세제곱이라 할 수 있죠. 그럼 얘는 얼마예요? 8이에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얘가 8이잖아요. 8. 그럼 얘도 얼마여야 돼? 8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4분의 n 플러스 4는 얼마다? 8이다. 이걸 풀면 게임 세트. 양변에 4를 곱하면은 n 플러스 4는 4, 8에 32. 그래서 n은 얼마다? 28이다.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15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진수 조건을 우선은 먼저 보고 할게요. 놓칠 것 같아서 얘랑 얘. 그래서 요 빨간색 앞에 거는 다시 말해서 x-1은 0보다 커야 되고요. 7-x도 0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x는 1보다 커야 되고요. 자, 7 마이너스 수변형이에요. 요렇게 적을 수 있죠. 그래서 x는 1보다 크고 x는 7보다 작다. 이거를 합체시키면은 x는 여기다 적게요. 오른쪽에 1보다 크고 얼마보다 7보다 작다. 이게 진수 조건이에요. 절대 빼먹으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럼 이거 지우고, 자, 이 녀석 다시 한번 적어 볼게요. 더하기니까 곱하기로 적을 수 있죠. 3 진수에 곱을 하면은 x-1 곱하기 7-x가 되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얘거든요. 얘 밑이 3이잖아요. 밑이 3이니까 이게 어떻게 그려지는 함수예요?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잖아요. 맞죠? 증가하는 함수예요. 그 말인 즉슨 여기 나와 있는 요 빨간색의 것이 요 빨간색의 아이고 여기 있는 요 빨간 것의 것이 바로 요 진수의 값인데, 그게 말이 왜 이래 안 나오지? 이게 x축이고 왜 이래 굵어? 이게 x축이고 그 다음에 이게 y축이라고 할 때 요 빨간 거의 값이 요 x의 값이잖아요. 아, x가 x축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거 어떻게 말하지? 요 값을 t라고 할까? 요 값을 왜 이래 얇아? 요 값을 t라고 하면은 요 가로가 t 값인데 이 t 값이 오른쪽으로 크면 클수록 y의 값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얘가 제일 클 때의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얘가 제일 클 때의 값, 빨간 거. 알겠죠? 그래서 t라고 하지 말걸. fx라고 할걸. 그래서 그냥 t라고 할게. 그래서 이 녀석이 가장 클 때를 구하는 건데 이 빨간색 다시 한 번 더 오른쪽에 적어 볼게요.
전개를 해봅시다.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7에다가 플러스 x 하면은 플러스 8x, 그 다음에 상수는 마이너스 7이에요. 그래서 이 녀석이 가장 클 때 y 값이 가장 크다 이래 말할 수 있으니까 이 녀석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잖아요. 그럼 이거는 위로 볼록이에요? 아래로 볼록이에요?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겠죠? 이렇게 위로 볼록이에요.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점선으로. 왜 점선으로 그리는지는 알겠죠? 점선으로 그리고 이 녀석이 가장 클 때가 아마 여기일 텐데, 자, 이거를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서, 완전 제곱식이라기보다는 얘가 마이너스 x 빼기 p 제곱 더하기 q 요 꼴로 만들어서 푸는 방법이 있는데, 선생님은 그 방법보다는 요 방법을 더 좋아합니다. 어떤 방법을 더 좋아하냐면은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잖아요. 어떤 거? 여기다 파란색으로 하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할 때 y는 이 녀석의 축의 방정식은, 축이라고 하는 게 가운데 이거 좌우 대칭시키는 거, 이 축의 방정식 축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예요. 이 공식을 쓰면은 요 빨간 거의 축은 어떻게 되어요? 축은, 자, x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2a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2죠. 그거 분의 b니까 얘고 얘는 얼마? 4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선으로 할게요. 요 축이 되는 요게 지금 얼마다? 4라는 거예요. 4. x의 값이 4. 근데 x의 범력이 1에서 7까지라고 했죠. 그럼 여기가 3, 여기가 x의 값이 2, 여기가 1. 자, 오른쪽으로 여기가 5, 여기가 6, 그 다음에 여기가 7이겠네요. 그러면은 그려지는 게 여기에서 여기까지 해서 요렇게 실선으로 그려진다는 거고, 최대가 되는 건 x가 얼마일 때다? 4일 때네. 그래서 여기서 최대값을 구하랬으니까 여기다가 4를 집어넣으면은, 아까 전에 말했던 그 꼴로 해놓은 것도 나쁘진 않을 텐데, 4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된다? 얘를 ft라고 했는데 fx라고 하자. F4를 구하면 어떻게 된다? F4는 얼마다? 마이너스 16에다가 84 플러스 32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 왜 이렇게 했지?
여기다 할게요. 플러스 32에다가 그 다음에 얼마를 마이너스 7을 하면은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23에다가 더하기 32니까 9가 되겠네. 그래서 요 녀석은 빨간색은 9고 그때가 최대잖아요. 요 값이. 얘가 9고 로그 밑이 3이고요. 9니까 얼마다? 그 값은 2다. 얘가 구하고자 하는 최대값이 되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자자자자. 지금 이게 축의 방정식 쓰는 게 헷갈리면은 내가 다시 풀어줄게요. 다시. 잘 봐요. 이거 지울게요. 지우고. 자, 잘 몰라 하는 것 같아갖고, 할 것 같아서. 자, 요 fx라고 하는 녀석을, 자, 다시 끊고, fx라고 하는 녀석은 마이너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8x, 빈 공간 남겨놓고 뒤다 마이너스 7 이렇게 조금 위에 거랑 똑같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여기 빈 공간 왜 남겼냐면은 반띵 제곱 하려고. 반띵 제곱. 1창의 계수 반띵 4의 제곱은 16 마이너스 16. 그래서 이 앞에 거 3개 완전 제곱식으로 x 마이너스 4 전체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16이랑 요 마이너스랑 만나면 플러스 16, 오른쪽으로 나가면은 16 빼기 7이니까 얼마다? 플러스 9다. 그래서 이 녀석을 보고 얘는 어떻게 그려진다? 요렇게 위로 볼록으로 아까 전처럼 그려지고, x가 얼마일 때? X가 4일 때, 그리고 1에서 7까지니까 한 이쯤에서 여기까지 요렇게 유효하게 그려지고요. 그때 y값이 여기가 y축, 그 다음에 뭐 x축은 원래 요렇게 어떻게 그릴까? 요렇게 그릴까? 이게 x축이야. 그래서 왜 이렇게 그렸냐면은 x축 그리지 말자. 귀찮다. Y축도 그리지 말고. 그래서 요때 y값이 얼마다? 9다. 그래서 얘는 4,9. 그래서 요 녀석이 9다. 그래서 로그 밑이 3이고 진수가 9니까 얘는 2다. 이렇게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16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6번 문제 보겠습니다. 우선 지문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난독증이 있는 친구들이나 나도 이런 거 별로 읽고 싶진 않지만은, 자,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이 몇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요 겉보기 등급, 그 별의 밝기는 지구에서 그 별을 볼 때 밝기인 겉보기 등급과 그 다음에 그 별이 지구에서 10파섹 거리에, 10파섹이란 게 뭐야, 씨, 나도 모르는데, 파섹의 거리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의 밝기인 절대 등급으로 나타낸다. 여기서 지구에서 거리가 지구에서 거리가 X파섹의 별의 겉보기 등급이 빨간색이었죠. 아까 겉보기 등급이 M이고요. 그 다음에 요 절대 등급이 M이라고 하면은 다음에 식이 성립한다. 겉보기 등급이 빨간색이잖아요. 겉보기 등급이 4. 그래서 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잠깐만, 겉보기가 아까 전에 뭐였지? 겉보기 등급이 4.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 왜 보라색으로 했지 내가? 이거 빨간색으로 해야죠. 빨간색. 이거 지워야겠다. 이거 빨간색이죠. 겉보기 등급이 M. 그래서 얘가 빨간색, 그 다음에 절대 등급이 대문자 M, 그 다음에 요거 거리 X 파섹. 그래서 요 빨간색, 그 다음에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5. 그러니까 우리는 자, 넣어보자 숫자를. 겉보기 등급이 4, 여기다가 4를 집어넣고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5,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5를 집어넣고 그때의 별의 마이너스 5인 별의 지구까지의 거리는 몇 파섹인가, 즉 요 x를 구하란 말이잖아요. X를. 맞죠? 여기서 x 구하는 거는 개껌이지. 어떻게 풀어요? 이 녀석 다시 끌고 와서 어떻게 4에다가 마이너스 4 빼기 마이너스 5니까 9는 5 로그 x 빼기 5죠. 그래서 5 로그 x부터 적을게요. x는 얼마다? 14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맞죠? 그 다음에 5를 우변으로 보내기 위해서 양변에 5로 나누면은 5로 나누면 얼마예요? 2.8이잖아요. 됐죠? 2.8이니까 얘는 다시 2 더하기 0.8이고요. 2는 로그 이거 밑이 10이니까 생략하고 얼마? 10의 제곱이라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유의할 게 누구냐? 요 오렌지색 0.8은 왜 이랬어? 0.8은 로그 6.13이다. 이게 단위라고 나온 거는 절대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얘 대신에 요 녀석 대신에 얼마? 플러스 로그 6.31이다. 그래서 얘가 100이잖아요. 더하기니까 곱하기 되니까 어떻게 적을 수 있어요? 곱하기니까 100 곱하기 6.31 하면은 로그 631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그래서 x는 631이다. 631 파섹이다. 파섹이란 단어를 모르는데 하여튼 풀었다. 됐죠? 네.